안녕하세요. 보물같은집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 현장입니다. 그 중에서도 초역세권의 평수 넓은 2억대 최저가 2억대 신축 현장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오늘 현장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공매 물건이기 때문에 최초 분양가에서 정말 저렴하게 분양가가 떨어진 가격대로 분양을 받을 수 있는 첫 번째 장점과, 자, 두 번째는 인천 2호선 석바위 시장역을 집 앞에 나가서 도보 30초면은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는 그야말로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자, 세 번째는 전형적인 아파트형 구조입니다. 포베이 구조에 막힘없는 정남향 세대라는 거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자, 오늘 현장 전용 면적이 80제곱이 넘어가기 때문에 평수가 큽니다. 30평대 대형 평수이고요. 주차도 자주식으로 100% 공간 준비되어 있어서 주차 걱정까지 필요 없습니다. 자, 석바위 시장역이랑 가깝다고 했잖아요. 신호등 한 번만 건너가면은 여러분 재래시장 정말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전용 80제곱이 넘어가는 30평대가 지하철을 정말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인데 여러분 분양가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공매 물건, 은행 물건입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은행과 거래할 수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분양가가 싸다고 해서 문제 있는 물건이 아닙니다. 자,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자, 내부 영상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 공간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키 큰 장으로 신발장 3칸 여유있게 준비되어 있고요. 바닥 띄움 시공까지 되어 있고, 자, 문이 하나 또 있는데 팬트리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집안의 짐들 보관하기 또 편리한 공간이 되겠죠? 자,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들어가 있고요. 일괄 소등 버튼 이쪽에 준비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오른쪽으로 꺾으면 복도가 나옵니다. 복도를 따라서 쭉 들어가는 구조고, 왼쪽부터 방, 방, 거실, 안방 있는 전형적인 아파트형 구조, 포베이 구조입니다. 분양 평수는 30평이고요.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되어 있는 넓은 3룸입니다. 자, 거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자, TV 자리도 굉장히 넓습니다. TV 자리 옆으로는 또 다용도 공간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자, 창가 폭은 4m 정도 나오고 소파 자리는 3인에서 4인 소파 배치 가능하겠습니다. 자, 정남향 세대라서 지금 오후 4시가 넘어갔는데도 햇빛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앞에는 이렇게 막힘이 없는 뻥뷰를 자랑을 하고 있고요. 자, 단지 아파트를 끼고 있기 때문에 인프라도 너무 괜찮고 또 바로 앞에 지하철역이라서 정말 편리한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반대쪽 주방 보도록 할 텐데요. 자, 거실이랑 주방이랑 이렇게 일체형 구조입니다. 냉장고 2대 자리 이쪽에 준비되어 있고 이쪽에 한 대 더 세울 수 있습니다. 자, 주방은 디귿자 동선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사각 싱크볼 안쪽에 인덕션 옵션 사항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아일랜드 식탁은 이렇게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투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에는 안방이 시공되어 있는데요. 안방 공간이 정말 큽니다. 자, 창가 자리 폭 4m, 이쪽부터 거의 4m 나오는 대형 안방이고요. 퀸사이즈 침대가 두 개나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널찍하게 잘 빠져 있고, 베란다가 있는데요. 이렇게 거실에서 이어지는 베란다입니다. 자, 남향이다 보니까 빨래 건조대 설치하셔서 이불 빨래 이쪽에서 자연 건조시키면 괜찮을 것 같고요. 실외기랑 보일러실은 이렇게 방화문으로 되어 있고, 자, 이쪽에서 세탁기, 건조기 올리셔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세탁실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안방에 파우더 공간이 같이 있습니다. 자, 화장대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고 여러가지 수납 공간도 준비되어 있고, 안쪽에는 자, 키 큰 장으로 깊은 수납장 시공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쪽에는 자, 행거 하나 올리셔서 한 계절 옷도 보관이 편리하실 것 같아요. 자, 부부욕실입니다. 안쪽에 샤워 공간 충분하고요. 화이트톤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현관 쪽으로 이동을 해서요. 두 번째 방, 작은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마루 시공되어 있고 남향채광 잘 들어가 있네요. 자, 반대쪽에는 세탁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슬라이드 문으로 한번 되어 있고 세탁기 건조기 이쪽에 올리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바로 옆에는 메인 욕실이고요. 골드 프레임으로 해바라기 수전도 꼼꼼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넓은 공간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불편함이 전혀 없어 보이는 메인 욕실 공간이고, 그리고 세 번째 방 보기 전에 문이 하나 또 있습니다. 자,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 꼼꼼하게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중간방입니다. 마찬가지로 남향 채광 잘 들어가 있고 자녀방으로 쓰기 딱 적합하겠죠. 그리고 이 방에는 붙박이장까지 이렇게 무상 옵션으로 시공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천 2호선 지하철을 도보 30초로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의 2억대 3룸 같이 보셨습니다. 여러분, 분양가 2억대면 정말 저렴하니까요. 30평형의 초역세권 최저가 2억대 찾으셨다면 오늘 영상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나머지 문의사항은 상담번호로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